안녕하세요. 전직 펀드 매니저가 알려드리는 주식투자 실전 노하우 슈퍼매미입니다. 요즘 실적 시즌이라서 실적을 챙겨보느라 너무 바쁩니다. 예, 정신이 없고요. 오늘 장이 대폭 큰 조정이 나왔는데 음, 잘 대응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예. 이런 와중에 오늘 아주 상당히 뜨거운 종목이 지금 있죠. 최근에 바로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에 대해서 최근 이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금호석유가 상당히 가파르게 오늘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고 장중 고점 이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뭐 아시는 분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앞으로 어떤 걸 챙겨봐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금호석유의 어, 작년, 어, 삼 분, 작년 삼 분기 기준의 주주, 주요 주주들 현황입니다. 어, 박찬구 회장을 비롯하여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이십사 점 팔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죠. 자, 어, 여기서 이제 박찬구 회장은 밑에 가계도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박찬구 회장의 아들이 바로 장남이 이제 박준경 씨이고, 이제 기존에는 금호석유의 상무였습니다. 상무. 그리고 딸이 있죠. 박주영 씨라는 딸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박철완 씨는 어, 박정구 회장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박찬구 회장의 형이었죠. 형. 이 박정구 씨는. 그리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박, 박찬구 회장의 조카입니다. 조카. 그런데 지분 구성을 보면 단독으로는 십 퍼센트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고, 박찬구 회장과 박찬구 회장과 박찬구 회장의 아들이 이렇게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뭐 한 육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한 십삼 점, 그러니까 약 십, 약 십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자가 합친 지분은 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 박철완 씨 조카가 단독으로 십 퍼센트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박찬구 회장이 금호석유화학의 사업을 모두 진두지휘해왔다. 그리고 회사를 많이 키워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일월 이십육일 날 어떤 이슈가 있었냐? 화요일이었죠. 화요일 장 끝나고 나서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아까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던 이 보호자인 박철완 씨, 조카이죠, 조카. 이 조카가, 어, 기존 대표 보고자와의 공동 보유 관계를 해소하고 특별관계 해소 및 대표 보고자 변경으로 신규 보고를 했다. 무슨 말이냐? 최대 주주 및 특수 관계인으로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나머지 사람들과는 관계를 끊고 단독으로 보고하겠다. 십 퍼센트 단독으로 보고하겠다. 라는 의미로 지분율 십 퍼센트를 단독 보고를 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그 과거부터 이런 이슈가 좀 많았는데, 어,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어, 올해 원래 이 박창구 이 회장의 장남인 박준경 씨도 원래 상무였는데 연초에 이분 본인의 아들만 전무로 승진시키고 같은 동년배예요. 칠십팔 년생. 이 동년배인 조카는 전무로 승진, 승진시키지 않았어요. 이때부터 상당히 이제 본격화됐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조금 이제 서운함을 나타냈는지 뭐 그런 상황이고, 이제 서서히 이제 어, 지분 경쟁이 나타날 거다라는 게 이제 서서히 이제 시장에 거론되기 시작했는데, 최근에 이 아이에스 동서에서 금호석유화학의 지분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 내용을 좀 이제 여기 요, 어, 추출했는데요. 아이에스 동서의 오너인 권혁근 회장의 아들인 권민석 대표가 개인 명의로 금호석유화학 지분을 일부 매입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아이에스 동서가 그동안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권 회장은 지난 한진그룹 지분 투자를 통해서 경영권을 공격한 이 반도건설의 권홍사 회장의 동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에스 동서 그리고 반도건설 이 권씨 가족이 이런 지분 경쟁에 상당히 많이 참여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반도건설은 십구 년 말 한진그룹 주식을 단기간에 매수하면서 처음에는 단순 목-, 투자 목적이다라고 공시했다가 서서히 지분을 사더니 단기간에 팔 퍼센트대까지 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 투자에서 경영 참가로 변경한 바가 있어요. 이런 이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권씨, 권씨 일가의 이 아이에스 동서의 금호석유화학 지분 매입을 그냥 쉽게 넘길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형성돼 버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었고, 이 금호그룹의 가계도를 좀 보면 이 금호그룹의 창, 창업자인 이 박인천 창업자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뭐 이렇게 있죠. 다섯째까지 있는데, 지금 금호석유화학의 회장은 아까 마-, 위에서 보신 박창구 회장이시고, 이분의 아들이 이제 박준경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상무에서 이제 올해 초에 전무로 승진했죠. 자, 그리고 이 박창구 회장의 형인 박정구 회장께서는 어, 지금 이 아까 말한 요 박철완 씨, 박철완 씨가 이십 대 중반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철완 씨는 실질적으로 이 금호그룹에서 뭔가 이렇게 입지를 갖추기에는 조금 쉽지 않았나 봐요. 이십 대 중반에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그래서 이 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다 뭐, 뭐 큰아버지 또는 삼촌들이시죠. 그래서 이 박철완 씨가 이제 결국에는 금호석유화학으로 들어가서 상무가 되셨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지분 경쟁이 시작된 거죠. 자, 그런데 박철완 씨가 지금 십 퍼센트 있고, 이 박창구 회장의 십 퍼센트 대 십사 퍼센트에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이 사 퍼센트 갭을 어떻게 메꾸냐. 아까 말한 아이에스 동서가 과연 창구 박철완 씨가 끌어들인, 어, 아군인가 라는 분의 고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시장에서 이제 고민이 되는 부분이고, 박철완 씨가 이 혼맥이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허경수 코스모 그룹 회장의 차녀랑 결혼을 했는데 이분이 또 범 지에스 그룹이고, 그룹이고 이제 이 누나들이죠. 누나가 첫째, 둘째, 셋째 누나가 있는데 첫째 누나가 어, 김우중 전 그룹 회장의 차남하고 결혼했어요. 이거 매형이죠. 둘째 매형이 또 한국철강 대표의 차남이에요. 박세웅 씨. 자, 그리고 셋째 매형이 일진머티리얼스 대표인 거죠. 자, 그런데 자, 이분들이 현재 어떻게 되어 있냐? 첫째 누나의, 그러니까 첫째 매형은 비상장사인 아도니스의 부회장인 것 같아요. 아도니스의 부회장. 그런데 이 비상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업데이트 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데, 그 둘째부터 중요합니다. 둘째 누나의 남편, 그러니까 둘째 매형 장세용 씨가 어, 키스코 홀딩스의 오너예요. 근데 이 회사가 지금 삼 분기 기준으로, 작년 삼 분기 기준으로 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거의 천오백억 가까이 갖고 있습니다. 요 자금이 어, 박준경, 이 박철완 상무를 돕기 위해서 이용될 수가 있어요. 이런 가능성이 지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키스코홀딩스는 상장사니까 이 회사가 앞으로 금호석유화학의 지분을 매입하는지 공시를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어, 와이프죠. 이 와이프의 아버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장인어른께서가 장, 허경수 회장인데 코스모 그룹이죠. 코스모화학, 코스모 신소재 두 곳이 이제 상장사예요. 이 두 상장사는 현금성 자산을 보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백오십억, 뭐 백억에서 두, 두 곳 합쳐서 이백오십억 정도인데, 뭐 여기서 뭐 요것뿐만 아니라 뭐 다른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해서 또 아군으로서 들어올 수도 있죠. 요 두 회사도 상장사이기 때문에 공시를 좀 유심 있게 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셋째 누나, 그러니까 셋째 매형 역시 허재명 씨도 일진머티리얼즈의 오너예요. 근데 현금성 자산은 이십칠억밖에 없기 때문에 크기, 크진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장사이기 때문에 요 네 개, 네 개사는 공시를 앞으로 상당히 잘 챙겨보셔야 됩니다. 이쪽에서 누구 어느 하나 곳에서 막 금호석유화학을 뭐 지분 투자했다라는 공시가 나오면 어, 금호석유화학의 주가는 지금도 엄청나게 주가가 이제 신고가를 내고 있지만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 박철완 상무 측이 아니라 기존에 이제 박창구 회장 측에 또 아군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 또 누가 지분 매수를 한다. 그러면 완전 이거는 엄청난 지분 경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 지금 국민연금이 한 칠 퍼센트 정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칠, 이게 지금 그 지분 경쟁이 본격화되긴 일월 이십육일부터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금호석유화학에서 이 국민연금이 국내 운용사에게 아웃소싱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 운용사들이 금호석유화학을 하고 있다, 그 가지고 있죠. 금호석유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요 지분 보유하고 있는 운용사에게 다 연락을 해서 앞으로 우리가 뭐 주주총회나 이런 이슈가 있으면 우리 편을 좀 들어달라라는 식의 연락을 취하고 있다라고 좀 확인되고 있어요. 그러면 자, 앞으로 주주총회가 어, 일어날 텐데, 뭐 일어나겠죠. 보통 뭐 삼월에 많이 일어나니까. 자, 주주총회가 삼월에 난다, 일어, 뭐 한다고 열린다고 칩시다. 그러면 주주총회 사에서 육 주 전에 공시를 해야 돼요. 이게 주주총회 이 안건에 대해서요. 그럼 이 안건에 뭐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 교체, 뭐 요런 안건이 나, 들어간다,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완전 그러니까 지분 경쟁이 본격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표이사를 교체해서 본격적으로 뭐 지금 이제 박철완 상무 측에서 요런 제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어, 특수관계에서 해제를 했기 때문에 요런 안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주주 어, 지분 경쟁은 단순히 이렇게 막 한번 이렇게 해, 주가 갔다 끝날 이슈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금호석유화학의 어, 공시도 잘 보셔야겠지만 요런 이 박철완 상무의 우군 측에 있는 기업들의 공시, 그리고 주주총회를 만약에 열리게 되면 어떤 안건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디테일하게 좀 챙겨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금호석유화학의 주가 상승이 분명히 의미 있는 변화가 좀 나타날 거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이 이제 뭐 여기서 오늘로서 끝날 이슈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저희 판단이고, 여의도에서도 지금 상당히 좀 흥미있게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